자, 안녕하세요. Danmooji입니다. 자, 오늘은 전색 드래곤을 자 한번 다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전색 이거 하는 건 비밀이에요. 저 이제 전색 사우리오만 봐보세요. 맛깔나 보이죠? 이게 바로 전색의 힘이에요. 내 생각엔 이거 속, 속성이 그 뭐, 아, 에바이, 아이, 에이, 에이바이트? 제 거는 속성이 사랑입니다, 사랑. 이 전 색깔은 속성에 따라 색깔이 다르게 바뀌어요. 저는 핑크 색깔이랑 하얀 색깔로 변하는데 이제 얘는 보라색, 파란색인가? 어쨌든 검은색으로 바뀌고 있고요. 되게 신기하죠? 이게 네온이면 더 이쁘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전색이 많이 없고 심지어 이 사우리움도 제가 방금 이백 케이로 구했거든요. 혹시 전색, 만약에 드래곤에서 전색이 되면 한 얼-, 얼마 정도 추가가 돼요? 제 생각은 한 사백 케이 정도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데 이게 전물이 다시 재탕이 돼가지고 가치가 또 달라질 것 같아. 얼마 정도에 팔리고 있어요 이게? 전색이 되게 <laughs> 몰라. 제 생각에는 한 사백 케이 정도 추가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지친이 전색이 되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 낚시 이벤트 때 되게 flex를 많이 하셔가지고 낚시로 이제 전색이 재탕돼가지고 겁나 난리가 났는데 이제 또 재탕이 돼가지고 가치가 또 다시 올라갔어요. 지친이 혹시 현재 전색물을 어느 정도 이-, 가지고 계시나요? 열아홉 개. <laughs> 자, 한번, 한번 제 전물 한번 보여줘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이제 드래곤을 메가 네온으로 만, 메가로 만들어주는 이제 전색 컬러 포션인데요. 이건 전눈 물약, 물약이고 이제 전색 물약. 이거는 전눈, 이제 눈이 반짝이면서 바뀌는데요. 자, 지친 되게 전색 드래곤 많으시니까 한번 하나씩 더 보여줘보세요. 소개를 한번 시켜주세요. 자, 첫 번째 드래곤은 소우키, 티에이치엘 소우키다. 이거 덥전이에요? 아니, 아, 덥전 아니네. 이거 폭스의, 이건 속성이 뭐예요? 드림, 오, 드림 속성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제 소우키는 이제 전색이 되게 드림이 속성이라서 그런지 한 핑, 하얀색에서 막, 막, 막 파란색 변하고 막 핑크색 변하고 근데 솔직히 드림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 이제 다음 드래곤 한번 꺼내보죠. 오, 이것도 티에이치엘 베니드다. 이거는 오, 이클립스 속성. 이거 이클립스 속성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이거 솔스티스 때 나온 이클립스 속성. 아, 이거 진짜 솔직히 너무 이뻐, 이거. 전색이. 와, 바뀌는 거 봐. 감상, 감상. 이게 솔직히 너무 이쁘지 않아요? 티에이치에서 그런지 더 완벽해 보여. 이거 이클립스 저기요. <laughs> 진짜. 아! 킹받네. 아, 다른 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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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오, 마그미. 이거는 에프에이치엘인가요? 아니면 티에이치엘인가요? 이거 올미 마그미 같은데? 라이프 속성인가? 아, 티에이치엘이야? 아, 독이구나, 독. 아, 독 속성이 따로 있어? 오, 신기하다. 독 속성 막, 막 초록 색깔로 변했다가 보라 색깔로 변했다가 막, 막 신기방기 이리저리 막 그러네. 뭐야, 눈깔 이거 치워. 뭐야 이거 징그럽게. 뭐야 이거 눈깔. <laughs> 아, 뭐야 이거 눈깔.
어, 드디어 잘생겨졌어. 나락간 알투. 와, 이거는 덥전 올뮤구나. 전 눈, 눈, 눈 좀 한번 봐보죠. 눈. 눈도 바뀐다, 약간. 어, 뭐야, 이거 뭔 속성이야, 이건 또? 색종이 그자 속성이 다 있나? 신기하다. 이거 색깔 이쁘다, 색깔이. 색깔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 감상, 감상. 어, 솔직히 이거 개인적으로 나는 마그미비랑 한번 다음 거, 다음 거 한번 봐봐, 보여주세요, 다음 거. 와, 올뮤 덥전 진트다. 와, 미쳤다. 이거 이거 뭔 속성이야? 이건 또 구름 속성이야? 뭐야? 구름 속성? <laughs> 구름 속성 또 뭐야? 진짜 구름 속성인가? 아, 달 속성이야? 우와, 이거 신기하다. 뭔 속성이 이게 신기한 게 많아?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십 케이의 정눈인가요? 아, 사서 선물 매겼다고. 와, 이거 개 이쁘다, 이거. 한번 여러분들 감상, 감상. 요번 영상은 감상이 되게 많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바뀌는 거. 와, 개멋지다, 진짜 이거. 오, 뭐야, 손에서 빛나. 털 막 이렇게 홀랄랄랄라. 빛난다, 빛난다, 빛난다. 호이. 와, 이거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진- 전색 진짜 너무 이쁘다. 이건 티에이치엘 아닌가? 이거 티에이치엘 아니에요? 티에이치엘? 아, 짭이야. 아, 이런, 아이, 에프에이치엘에서. 아, 집어넣어. 다음 거, 다음 거, 다른 거. 수술 중인. 아, 이거, 이거 약간 색깔이 좀 구진데? 미완성, 아, 미완성이라고? 어, 그래, 전색은 전색이네. 팔, 플로저스. 이거 올뮤예요? 아니면은 올뮤 아니야? 와, 덥전이구나. 덥전이네. 이거, 이거 드림 속성인가? 아, 노뮤야. 올, 아, 올뮤야, 올뮤야? 와, 개멋지다. 이거 돌 속, 드림 속성, 드림 속성. 아, 이거 색깔만 좀 더 바꾸면 진짜 이쁠 것 같다. 아, 빛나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것도 감상해. 야, 플로저스. 근데 이거 수술이라가지고 좀 약간 색깔이 아쉽긴 하다. 색깔 좀 너무 안, 안 이뻐, 색깔이. 한번 다음 거 이제 벨다 마지막 남지 않았나? 이것도 올뮤, 올뮤 마더드래곤 아닌가? 올뮤, 이거 티에이치엘 아닌가? 올뮤 티에이치엘. 와, 이건 뭔 속성이에요? 오로라 보렐리어스? 아, 그러니까 보, 오로라 보렐리어스. 근데 이거 마더, 마더 전용 속성 아닌가 이거? 이거 되게 좀 흔한데? 오, 제가 한번, 한번 전색 아닌 거랑 비교해볼까요? 이것도 오, 오라, 이것도 이제 오로라 보렐리어스거든요? 와, 내게 좀 더 크다. 이거 약간 아직 덜 큰 거네. 전색인 거와 전색 아닌 걸 비교하면 진짜 <laughs> 전색이 확연하게 이쁘긴 하다. 이것도 감상 모드, 감상 모드, 감상 모드, 감상 모드. 이야, 이것이 바로 전색. 아, 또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전색이. 아, 라디돈까지 있네 이 사람. 이거 올뮤, 올뮤 덥전인가요 혹시? 아, 전색 올뮤인데 근데 이거 눈이 없어가지고 이거 눈 어떻게 해? 네, 이것도 한번 비교해볼게요. 제 것도 라디돈 있거든요. 라이프 속성의 라디돈인데 확연하게 전색이 진짜 이쁘다. 아니 이제 이제 다음 거 다음 거. 이제 진짜 마지막이죠? 또 없죠? 아, 지친 전색 너무 많아. 아, 또 있어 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는 월드 드래곤이 아니네. 이건 푸룡이네. 덥전 올메 푸룡. 자, 덥전 올메 푸룡이 되게 흔하긴 한데 이거는 레인보우 속성인가요? 아, 레인보우 속성 좀 흔한 속성이죠. 일로 와요. 이제 다음 거 진짜 없죠? 지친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설마 또 스쿠가 남은 거 아니겠지? 마지막 역시 베이드 따단. 저도 베이드 두 마리씩이나 있죠. 캑! 근데 이거 티에이치엘인가요? 아니면은 에프에이치엘인가요? 짭, 아, 에프에이치엘. 어, 둘이 되게 잘 어울린다. 어쨌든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빠이요!